여기에 로또 한 장이 있습니다. 이게 바람을 슬쩍 타더니 착 붙어서 추압 끼어서 박병장 앞에. 아니 무슨 무중력이야. 암튼 떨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화는 기깔나는 코미디 육사오 되겠습니다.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해야 되는 말, 년. 제대까지 남은 날짜는?
이병 김현수 97일하고 15시 아니 15시간 30분 남으셨습니다. 아직도?
야, 언제 가냐. 마치 군인이 직업이고 배우가 취미 같은 고경표. 암튼 아까 그 로또 번호를 맞춰보는데,
세 번째 번호 추첨합니다. 3번입니다.
어? 뭐야?
30번입니다. 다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1번.
어어어어어?
자, 마지막 여섯 번째 행운의 숫자는 몇 번이 나올까요?
아니 씨.
이것들이 지금 정오 준비하는 거 못 들어가고 있어! 정신 안 차려!
끝!
33번이네요.
로또가 터졌으니 웃음이 멈추질 않고
57억.
군생활 한복판에서 느끼는 진한 감동.
남조선 국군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병장은 하라는 대남 방송은 안 하고 북한의 아이유에게
우리 아이유 동무께 삼행시로 답가를 보내드려야겠어요.
저도 압니다. 아이유가 남조선 최고 미녀 가수디요? 아?
아직도 지가 이쁜 줄 알다니 유감이네요.
자, 필살기 들어간다.
그쪽은 군 생활이 10년이지요. 이걸 어쩝니까? 난 곧 제대하는데.
와, 진짜 10년이에요?
고약한 토풀 부리지 못하고.
그럼 빡칠만 하죠. 이제 돈도 생기겠다. 부자라면 부자답게 처세술책을 읽는데요. 바람이 불더니 57억 로또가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DMZ의 아름다운 대자연, 군사 분계선을 넘어 한 북한 장교 앞에 떨어지는데,
이거 645라는 겁니다.
645?
45개 번호 중에 6개를 맞추면 거금을 준다며 남조선 인민들의 고혈을 쥐어짜는 극악무도한 자본주의 착취 기술이디요.
그리하여 번호를 맞춰보는데,
마지막으로 39번. 이거 1등 번호입니다. 어떡합니까?
그렇지, 이거이 남조선의 자본주의디. 박병장은 로또 용지를 찾아 말 그대로 선을 넘어 군사 분계선까지.
자유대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뭔 개소리야 이 갓나 새끼.
아, 근데 계속 반말이야.
혹시 육사오라는 노래 알간? 그 육사오 종이 쪼가리를 좋아한대 말이디.
그건?
종이. 네가 현금을 가져오면 내 10%를 주겠어.
그거 내 거야. 그러니까 좋은 말로 할 때 내놔.
이 종이 쪼가리 주인이 어디 있네? 먼저 주운 놈이 임자디.
앞서 준 사람이 나중에 준 사람에게 서로 임자라고 우기는 거죠. 이 일로 조인트를 까이는 박뱀.
네가 반 개구먼만 5개야. 너 뭐하는 새끼야?
간첩은 아닙니다.
말대 개새.
어우, 이걸 잡아요. 안 되겠다 싶어 진실을 밝히는 박뱀.
로또 1등에 당첨됐습니다. 그 로또가 그만 날아가 버렸습니다.
로또가 날아갔어?
예. 아니, 진짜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는데 보세요. 57억 로또에 당첨이 됐다니까요.
사진 조작을 해?
뒤로 밀어보십시오.
거봐, 맞잖아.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백전백승.
태세 전환 오지고요.
그 로또 주웠다는 북한 놈이 어떤 놈이야?
마침내 남북한 로또 협상 접선 당일.
봐. 유실물 관리법 제4조. 타인의 유실물을 습득하였을 경우 보상금은 5%에서 최대 20%.
아, 그래?
그러니까 나는 80, 너는 20.
협상 결렬이라.
아, 이렇게 또 협상이 결렬되는군요. 그런데
내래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동무들은 여기서 당장 즉결 심판해도 할 말이 없을 게야.
리용호 동무가 남조선에서 바람에 날아온 645라는 종이를 주었습니다.
그 645가 자기 거라고 주장하는 남조선 아새끼와 지금 등분 협상 중입니다. 달러로 하면 600만 불입니다.
600만 불?
협상에 길이 막힌 상황. 아하, 확성기가 있었죠.
우리 지금 만나. 우리 지금 만나. 아, 당장 만나.
그런데
한글 초성 같은데요? 시옷!
이응, 이응, 이응.
치옷인가?
맞아, 맞아, 맞아.
공동 가슴 게이.
고답.
가만! 비무장지대에 마음대로 들락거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구지?
통문 열쇠 가지고 있는 급수 담당 보급관이죠?
오, 코난 빙의한 박뱀.
공동 급수
구역. 줄여서 JSA 공동급수구역입니다.
그래서 가보니 진짜로 나와버린 공동급수구역 JSA. 북한 측도 이미 협상 테이블에 앉아 있었죠.
8대2. 정말 많이 양보했습니다.
그 거저먹겠다는 심보는 미제 승냥이들한테 배워서?
그 로또를 당신들이 발행했어? 대한민국이 발행한 대한민국 재산이야.
뭐 이거 그래?
로또 용지가 북한 손에는 있되 당첨금을 찾을 수는 없는 상황.
그놈의 육사오 당장 불태워버리겠어!
태워버리겠어!
그냥 엠빵을 해.
어차피 로또만 돌려받으면 그만이죠. 로또가 우리 손에 있는데 지들이 뭘 어쩔 건데요.
7대3.
누가 7이가?
당연히 그쪽이 7이지.
응?
7대3으로 가나 싶었는데.
잠깐. 645만 넘어가고 돈은 안 갖다 주면 그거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내가 이 육사오 찢어버려가서.
이때 점등.
아, 여기서 뭐 하십니까? 아, 불을 켜면 되는데.
남조선 보급관 형님 아니에요?
이거 여기 웬일이고?
예전에 우리 급수가 막혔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도움 많이 줬습니다.
이건 뭡니까? 제 생각에는 5대5 어떻습니까?
조수.
오케이.
아, 근데 서로를 어떻게 믿어요?
그러네요.
스파이 영화처럼 남과 북은 병사를 한 명씩 맞교환한다.
남과 북으로는 누가 가요?
응, 너야. 박병장은 북한말 공부, 리영호는 속성 과외.
번달번줌은 뭡니까?
번데기를 달달 볶아서.
번달번줌! 번호를 달라고 조르면 번호줌! 동문의 입감은 정말 증명이야!
그렇게 진짜 군생활 단기 유학을 떠나게 되는데 이 상황에 밖에 나가서 당첨금을 수령해올 사람은 만철이.
깔끔하고 상쾌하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네 오른팔이든 왼팔이든 팔 하나를 부러뜨려야만 밖으로 나갈 수 있다는 결론에 도달했다.
오우야.
그래서
로또 용지 보관은?
찍찍이를 붙일까 했는데 아무래도 지퍼가 나을 것 같아서.
네, 과연 북한으로 간 박뱀, 남한으로 온 리아사, 그리고 로또 용지를 소중한 곳에 넣고 당첨금을 수령하러 간 만철이, 다들 원하는 대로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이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SKBTV에서 영화 645를 감상해 보세요. 진짜 군필자는 이해도 200%에 시종일관 터지는 코미디니까요. 쿨피스의 라면에 냉동 드시면서 한번 보시는 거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전지적 기묘케 시점이었습니다.